마지막까지 순례길을 잘 걸어갈 때에 주의해야 될 하나를 있다면 죄입니다. 다시 죄 짓지 않게 하옵소서. 죄로 인하여 넘어지는 것보다 신경 써야 될 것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영적 순례의 길의 시작 자체가 죄 용서받음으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죄가 용서받는 순간 하나가 명확해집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의 회복이 있게 되고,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됩니다. 성경은 거듭난 사람의 특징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죄로부터 자유로운 사람, 죄 짓지 않는 사람. 오늘 본문이 특별히 그렇게 말합니다. 거듭난 사람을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이라고 표현하면서 하나님께 난 사람은 죄를 짓지 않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실제 삶 속에 죄를 짓고 있는 우리를 보면 내가 거듭난 거 맞아? 나 순례길 가는 거 맞아? 이 질문을 해야 되지요. 그래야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순례길을 걸어가고자 하고 걷기를 결단한 우리들이 내 인생 속에서 죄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죄는 무엇인지를 살펴보면서 어찌 해야 될까를 찾는 지혜를 얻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성경의 맥락 속에서 주시는 성령의 첫 번째 말씀은 죄에게 지지 말라. 평생 살면서 이렇게 사셔야 됩니다. 반드시 승리하려면 이겨야 되는데 뭘 이겨야 됩니까? 죄를 이겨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죄에게 지지 말아야 됩니다. 욥이나 요셉처럼 평생 변함없이 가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죄를 짓게 됩니다. 그렇다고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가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잊지 마셔야 될 게 죄가 뭐야를 아셔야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죠. 하나님이 말씀 주셨는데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죄입니다. 빗나간 겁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규칙을 어긴 게 죄입니다. 위반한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는데 순종하지 못하는 건 죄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께 속한 사람, 너 누구냐? 이 질문합니다. 자, 누구나 죄를 짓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특별히 순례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죄를 짓지 말아야 될 이유는 너는 구별된 사람이야. 다른 사람이야. 다른 사람은 그렇게 살지라도 너는 그렇게 살지 마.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있잖아.
그러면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있는 사람이 그러면 되겠니? 여러분, 죄 짓지 않는 방법 뭐 쉽습니다. 주님이 내 곁에 계신다고 믿어지는 한 죄를 못 짓습니다. 순례 길을 걸어갈 때 죄 짓지 말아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안 지을 수 있습니다. 둘째는 거듭난 사람도 죄에게 질 수 있습니다. 반대말 같은데 맞습니다. 거듭난 사람, 순례 길을 걸는 사람, 하나님께 난 사람은 죄를 안 짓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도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말합니다. 하나님 안에 사는 사람은 죄를 짓지 않는다. 그런데 실제적인 삶을 보게 되면 내 속에 죄가 있는 걸 어떡합니까? 그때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죠? 답은 있습니다. 주님 따라다니면서 항상 인정받았던 그 베드로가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 부인하고 저주합니다. 가짜 아니야? 이거 진짜 길을 걸어간 사람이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 절대로 자신하지 못하는 게 어떤 순간에도 내가 순례길 중에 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합니다. 항상 깨어있으라. 순례의 길을 걸어가지 않은 게 아닙니다. 걸어가는 동안에 넘어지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조심하고 가야 될 길이 영적 길이고 순례의 길입니다. 말씀대로만 살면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 절대로 죄 질 일이 없는데 한눈 팔면 죄 지을 수 있는 길입니다. 한눈 팔 때가 문제입니다. 한눈 파는 게 뭐냐? 아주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다 쓸 때 한눈 팔게 됩니다. 항상 풀어놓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그걸 닫아놓으면 쉽게 넘어지고 어떤 직분도 상관없습니다. 어떤 신분도 상관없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에게까지도 도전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순례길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때 넘어지지 않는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셋째, 순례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될까요? 성경이 이렇게 말하죠. 요한일서 5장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켜주셔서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게 한답니다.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순례의 길입니다. 내 죄 지울 수 있는 길입니다. 그때 어떻게 가야 되느냐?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일으키면서 생각하면서 교제하고 가면 끝까지 승리할 수 있다. 하나님과 손잡고 가는데 이 마귀는 대단해서 예수님까지 유혹하는 존재라서 우리에게 시험하려고 다가온답니다. 그때 소리가 들린답니다. 그때 조심할 게 뭐냐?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솔깃하면 큰일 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고 기쁨이 이상하게 사라지게 되고 긴장은 높아지게 되고, 어떤 잘못을 겪더라도 내 마음속에 일단 기쁨이 점점 늘어나지 않으면 문제가 있는 것임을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때 다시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나단이 다윗을 책망할 때 다윗은 정죄 소리로 듣는 게 아니고 권면과 부르심의 소리로 듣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돌이킵니다. 그때 그의 길이 다시 순례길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나는 아직까지는 안 넘어졌다고요? 아닙니다. 로마서 11장이 이렇게 말하죠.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다. 야, 훌륭하다, 고맙다, 이래야 될 것 같은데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해라. 그들도 너보다 좋은 신앙인이었고 너 같은 사람이었는데 한순간에 잠들다가 저렇게 될 줄 몰라. 고린도전서 10장, 그런즉 선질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제 마지막까지 정말 신경 써야 될 거 하나를 고려해야 된다면 교만하지 마라. 절대로 교만하지 마라. 남들 손짓하지 마라. 순례길 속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인가 명확하게 설정하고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